안녕하세요. 완구리뷰 한광현TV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것은 디럭스 포제드라이버. 이거는 이제 가면라이더 헤이세이 라이더 13번째 라이더인 가면라이더 포제드라이버로 이제 우주 컨셉입니다. 생긴 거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 이제 중고로 사가지고 박스는 없어요. 일단 이렇게 풀 클리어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돼있고, 손잡이, 그 다음 아스트로 스위치, 로켓, 아스트로 스위치, 로켓, 런처, 드릴, 레이더, 레이더. 이렇게 네 종류의 아스트로 스위치가 들어가 있어요. 동그라미, X, 세모, 네모. 이 벨트에도 보면은 동그라미, X, 세모, 네모. 그 다음 여기 잘 보시면 포제가 있는데 이건 이따 변신할 때 더 자세히 나오니까 그때 보여드리고, 그러면은 바로 이 아래 버튼이 있는데 바로 작동을 시키면은, 네, 이제 여기 아스트로 스위치들을 위치에 맞게 꽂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위치에 맞는 곳에 불이 들어와요. 이제 변신 방식은 요거를 내려주면 됩니다. 1, 2, 3, 3, 4.
해주면은 2, 1 하는 소리와 함께 레버를 앞으로 밀어주면 이렇게 변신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고 이제 장비 착용. 이제 요 스위치들의 이름이 스위치다 보니까 진짜로 기믹들이 있어요. 로켓, 런처, 드릴, 레이더. 그 작중에서는 라이더킥을 로켓이랑 드릴을 써요. 이제 요거를 앞으로 밀어주면 변신 기믹도 있는데 필살기도 가능해요. 누르고 이렇게 쓰고 싶은 걸 한 다음에 밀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필살 음성이 납니다. 뭐 다른 거랑도 돼요. 이렇게 두 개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얘네 전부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거를 뭐 두 번 땡긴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네. 제가 포제는 이제 거의 안 모아가지고 이게 끝이에요. 네. 그러면 바로 변신 포즈 취하러 가죠.
치워두고 벨트를. 네, 그러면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우주 떴다! 네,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필살기. 네, 이게 끝이에요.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포즈 드라이버를 리뷰해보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